자, 마크투 해치, 자, 부분별로 몸, 다리, 팔, 부위별로 장착, 외갑주를 장착하는 영상 안내입니다. 자, 이번엔 팔 부분 가겠습니다. 팔 부분, 자, 시작할게요. 자, 먼저 요렇게 생긴 거, 자, 요렇게 생긴 거 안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자, 요렇게 생긴 거요. 자, 요대로 갑니다. 그리고 자, 요렇게 생긴 거요. 자, 이렇게 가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모습이 요렇게 돼야 되겠죠. 그리고 요거, 예, 위아래로, 예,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건 뭐냐? 여기 꿈치예요. 팔꿈치. 팔꿈치인데 요렇게, 예, 사다리꼴 모양으로 위에가 좁은 형태의 어떤 무, 문양으로, 예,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뒤에다가 이렇게 꽂, 꽂아 주시면 돼요. 자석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이렇게 그냥, 예, 홈에다가 꽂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자, 요, 요 라인, 요 라인 그대로, 어, 이렇게 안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요거 어, 뒤집었네요. 예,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어깨 갑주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 홈 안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긴 거 손등, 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다리. 예, 다리 남았습니다. 다리 영상에서 뵙겠습니다.